충만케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 현장
사랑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이 복음 전하리. 저 죄인 회개하고서 주 예수 믿으라. 이 세상 구하러 주 돌아가시고 나 증거하지 않으면 그 사랑 모르리. 전하고 기도하여 주 은혜 임하리. 주 예수 이름 힘입어 이 복음 전하라. 먼 곳에 나가서 전하지 못해도.
다 같이 사도신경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05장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만세전에 영세전에 하나님께서 저희를 부르시고 특별히 김영숙 사모님을 하나님께서 준비하셨다가 하나님께서 2년 전에 목사로 안수받게 하시고 이제 주왕 메디컬의 원목으로 취임하게 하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멘.
오늘 이 시간 사무엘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의료진을 축복하시고 또 돕는 전도 팀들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김영선 일로 오세요.
예.
같이 기도합시다.
손에 얹어갖고 <laughs> 있습니다.
우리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사모님을 충성대 여기사 전도자로 부르시고 목회자로 기름 부어 세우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이 병원에 놀라운 축복을 예비하시고 그 원목으로 기름 부어 세우셨사오니 그리스도의 대사로 기름 부으셨사오니 선지자, 제사장, 왕의 축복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리스도의 기름 부으심으로 충만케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멘.
이 현장 사역을 통해서 237 문 열리고 병든 세상을 치유하며 무너져가던 영혼을 살리는 축복의 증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목사로 또 전도자로 부르셨사오니 보좌와 서풍되는 그리스도의 망대가 세워지게 축복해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17살 때 부산 영도다리를 이제 다니면서 바울같이, 사도 바울같이, 베드로같이 불붙는 막 마음이 뜨거웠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목사 되려고 했는데 <laughs> 유광수 목사님 만나가지고 <laughs> 유광수 목사님 뒷바라지 한다고, 네, 제가 이제 그 <laughs> 목사 안수를 이제 못 받았는데 하나님이 50년 만에 <laughs> 목사 안수를 주는갑다 이렇게 생각하고 이제 목사 안수증을 받았어요. 근데 손을 얹어갖고 안수를 안 받았는데 <laughs> 그게 내 꺼려져서 오늘 이제 우리 목사님이 해주셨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 사모님은 RTSRU 졸업하시고 총회 목사고시 합격했습니다. 합격하시고 어느 노예성가 목사 임직증서도 다 받으셨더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전도자로 부르셨기 때문에 또 원목은 뭐 전도사도 하고 목사도 합니다. 꼭 목사가 아니어도 원목은 할 수 있어요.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하나님 새로 시작하도록 기름을 진을 믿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장로님, 축사가 있겠습니다. 아이월드 회장님이시고.
예. 제가 이 축사라는 걸 해달라고 얘기를 들어서 제가 감히, 예? 사실 많이 떨리더라고요. 지금도 떨려요, 저는. 예? 근데 환영사를 했어도 이 축사, 권면 이런 게 참 여기 카메라 계시지만 다 있는데 제가 감히 축사를 하겠습니까마는, 그래서 내가 이 사전을 봤어. 축사가 뭔가. 그랬더니 다른 사람이 경사로운 날, 예? 경사로운 일에 기쁜 마음으로 인사를 하는 말이라든지 저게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거를. 예? 근데 제가 왜 사모님이라고 불러야 되는지, 목사님이라고 불러야 되는지, 선교사님이라고 불러야 되는지 여러 가지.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모든 문제의 해결자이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충만 역사하심이 이 주왕 메디칼 센터 위에 그리고 원목으로 취임하시는 귀한 우리 목사님 위에 또 여기 모든 종사하는 직원들과 또 양날 위에 여기 함께한 모든 귀한 권속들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이 시간에 우리 주왕 메디칼 회장님, 이석찬 회장님이 이제 이 병원에 어떻게 해서 이루어졌는가 또 이렇게 <laughs> 되어진 일과 직원들 이제 인사 말씀 해주시겠습니다.
굉장히 반갑고 또 멀리서 이렇게 오신 목사님 비롯해서 장로님들, 또 권사님들, 집사님들, 또 성도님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우리 김영숙 사모는 이제 집안의 그 조카가 되다 보니까 사실 굉장히 처음에 그 대화 자체가 저는 또 이제 무신도였기 때문에 차에 제가 이제 신도가 됐는데요. 엊그제 세례 교육 일주 지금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조카 되지만 이 사모님을 보면 볼수록 너무 참 보석 같은 존재예요, 제가.
영적인 모든 치료를 해주시려는 확고한 하나님의 의지에 따라서 우리도 또 이 자리에 이렇게 행운아로 해서 우리가 이런 영적인 전쟁을 하는 데 있어서 우리 모든 국민들한테 또 모든 우리 신자들한테 정말로 힘을 주시고 사명감을 주시고 호응을 얻어서.
오세요. 그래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우리 정희성 목사님도 또 일어서 주시고 <laughs> 연세 많으신데 이 계단에도 내 오르 내리시면서 기도를 많이 해주십니다.
아, 오셨어요?
그래서 앞으로 구봉 의료재단이 임마누엘 재단 되게 기도해 주시고, 그러니까 그냥 사진만 찍고 저 뒤에 있는 사람 다 오세요. 사진 단체 사진. 주여.
자, 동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다들 멋지시네요. 자, 뭐 아까 뭐라고요?
RU 하셔야 돼.
RU.
TC.
자, 중앙 맞았고 이제 사진으로 돌릴게요. 동영상 다 쓰셨어요? 예, 이제 사진으로 바꿀게요.
예.
동영상.
볼 때는 괜찮을 것
자, 지금까지 동영상이었고요. 이제 사진으로 바꿀게요.